하나, 둘, 셋.
One in a million 안녕하세요 트와이스입니다.
네, 그러면 저희가 또 돌아왔습니다. 이제 지체하지 않고 바로 질문 뽑겠습니다.
네. 이거 작년에도 했던
맞아요, 맞아요. 알아봐. 네, 한- 멤버당 하나씩.
네,
멤버별로 하나씩.
하나요?
네. 자, 그럼 정연 씨부터 시작할까요? 아! <laughs> 기대된다, 기대. 자, 보여주세요.
지금 당장 무반주 댄스를 5초
하나, 둘, 셋, 넷.
어, 뭐지? 뭐 있지? 뭐가 있지?
시작. 5, 4, 3, 2, 1. 후! 감사합니다. 다음.
내가 생각하는 최고의 악당은 제일 나쁜 사람이요?
네, 악당.
네.
이유는?
어, 이유요? 예, 그냥 옆에 있었어요.
어, 네, 다음 쯔위.
약간 귀여운 거야.
두 번 이상 본 영화를 추천해준다면
너무 많은 거 아니에요, 쯔위 씨?
저는 아주 요즘 영화를 안 보지만 정말 예전에 본 Everything Everything라고 하는 영화 있고 그리고 알라딘은 보지 못했지만 아직 <laughs> 몰라요. 좋다고 많이 들었어요. 추천.
그럼 알라딘 노래 한 소절만 불러주실 수 있나요?
오, 노래 몰라요.
어울려. 아, 죄송합니다. 그럼 쯔위 씨도 꼭 알라딘 보시길 바라겠고요. 네, 다음.
지금 소원을 빈다면 트와이스 상 많이 받게 해주세요.
우! 네, 감사합니다. 그럼 끝인사 부탁드려요.
네, 저희 오늘 트와이스 소리바다에 왔는데요. 어, 상 많이 받고 그리고 재밌게 놀다 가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